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거기 신포도주가 가득히 담긴 그릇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적신 해면을 우슬초에 매어 예수의 입에 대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오늘은 우리가 바라볼 십자가는 육체적 고통입니다. 생명의 물 되신 예수님, 생명의 물이 되셔서 영원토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어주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외치신 말씀은 내가 목마르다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의 고통의 절정을 고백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윗의 시편 이십이 편 십오 절 말씀에 예언된 말씀에 의하면 내 힘이 말라 질그릇 조각 같고 내 혀가 이틀에 붙었나이다. 온몸에 피가 다 쏟아져 질그릇처럼 갈라지고 혀가 이틀에 이틀에 붙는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해야 할 그 지옥의 고통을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담당하셨습니다. 여러분, 금식해 보셨습니까? 제가 목사 안수를 받을 때 저는 어 우리 부목사님들처럼 가서 기도하며 금식을 했는데 저와 함께 올라간 어 전도사님은 어 나는 그래도 기도하는 백들이 많은데 자기는 기도하는 백이 없다고, 내가 금식하는 것만큼 자기는 단식하겠다고. 여러분, 금식과 단식의 차이점이 뭔지 아십니까? 금식은 물을 마시는 거고 단식은 물도 안 마시는 거예요. 예, 물을 안 마시고 오 일째가 됐는데 자꾸 옆방에서 이래요. 그래서 내가 갔더니 돌아가시기 일보 직전이더라고요. 오 일을 단식하니까 생명이 왔다 갔다 하고, 이 할아버지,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이렇게 뭐 얼굴이 포동포동하고 이러지만요, 딱 오 일만 굶으면요 할아버지입니다. 몸에 물이 쏙 빠지니까 완전히 할아버지가 돼서 제가 오늘 밤에 이렇게 하고 돌아가시면 목사 안수도 못 받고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시겠습니다 그랬더니 물을 마시겠다고. 그래서 그날부터 물을 마셨는데 저는 죽겠는데 그날부터 그분은 물만 마셔도 살 것 같다는 거야. 얼마나 물이 맛있고 그 그분은 살이 막 피둥피둥 찌는데 저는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이 물이라는 것이 참 우리 몸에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지만 오늘 우리가 한 끼 이상 금식입니다. 저는 금식한다고 생각하니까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배가 고프더라고요. 평상시에는 안 고픈데 오늘은 금식이라고 생각하니까 이상하게 더 배가 고파요. 우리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겟세마네에서 땀과 눈물과 핏방울 같이 다 흘리셨고 그날 밤에 체포되어 채찍과 신문 속에 물 한 모금 마시지 못하셨습니다. 강과 바다를 창조하신 분, 반석에서 물을 솟게 하신 그분, 전능하신 분이 목마름의 고통을 외치시는 소리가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왜 온 우주 만물에 물을 창조하시고 반석에서도 물을 솟게 하시는 예수님인데 어째서 그 목마름을 고통하시, 고백하셨을까? 예수님은 전능하신 분 맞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한 가지도 기적을 행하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십 일의 굶주림 다음에 돌로 떡을 만들라 하는 사탄의 유혹에도 거절하셨습니다. 또 지옥과 같은 목마름의 고통 속에서도 어떠한 포도주도 거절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고통을 당하신 것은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셨다라는 사실을 믿기 어려워합니다. 말이 되느냐? 우리를 창조하신 그분이 어떻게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겠느냐? 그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팔 절에 보시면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예수님께서는요, 온 우주 만물을 지으심은 맞습니다. 반면에 우리 신앙생활을 좀 하는 분들은 예수님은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은 믿는데 그분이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신 인간이셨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잘 납득을 못합니다. 요한복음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예수님께서 그 잇몸에, 이 혀가 잇몸에 혀틀에 닿는 이 틀에 말라붙는 그 목마름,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예수님은 어려서부터 똑같이 젖을 먹고 자라셨고 불의에 대해서 화를 내셨고 불쌍한 자를 향하여 울으셨던 분이십니다. 하나님도 천사도 목마름이 없지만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이 혀가 달라붙는 갈증을 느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갈증은 육체적인 물이 다 빠져가는 고통뿐만이 아니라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 앞에서 외쳐야 할 그 말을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의 고통 속에 다 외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때에 우리 예수님은 내가 도무지 모르겠다라고 침묵하지 아니하시고 아무개야 어서 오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목사로 충성하였도다. 우리를 반겨 맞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체적인 고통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외면당하시는 그 갈증, 그 고통. 여러분, 우리가 지옥에 만약에 가게 되면 겪어야 할 그 목마름이요, 이 온몸에 물이 마르는 고통도 있지만은 하나님으로부터 침묵하시며 대답하지 않는 그 영적인 갈등이 더 심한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마음의 고통이 사실은 뼈가 말라붙는 그러한 갈증이 있습니다. 세 시간 동안 하나님의 외면하시는 고통, 그 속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겪어야 할 지옥의 목마름, 그 갈증을 몸소 고백하셨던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생존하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배울꼬. 예수님께서 외치신 이 목마름의 고통은 바로 우리들이 겪어야 할 죽음의 고통을 대신 담당하신 고백이셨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과정을 보면은 다 성경에 응하게 하시려고 이 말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되어진 말씀을 그대로 응하게 하시려고. 목마르다라는 것도 그냥 외치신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응하게 하시려고. 시편 육십구 편 이십일 절에 다윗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저희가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갈할 때에 초로 마시웠으니. 예수님께서 목마름의 갈증 속에 있을 때에 한 가지 한 가지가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 이미 예언한 그대로 이루어졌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온전하신 작정과 하나님의 계획을, 계획이었음을 말씀하는 겁니다. 십자가는 우연히 이루어진 사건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미 창세전에 우리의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독생자를 주셔서 그로 말미암아 보혈의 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은 창세전에 하나님의 완전한 계획이었고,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만큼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작정대로 우리가 겪어야 할 하나님으로부터의 침묵, 우리가 겪어야 할 지옥의 목마름, 그 갈증, 그것을 예수님께서 대신 담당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혹시 지금 내 삶이 육체적 고통을 겪고 있다면 날 위해 주님이 담당하신 목마름의 고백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혹시 명예가 훼손되어 괴로움에 있다면 벌거벗은 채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할 수 있게 되시기를 원합니다. 내가 버림받고 아무도 내 손을 붙잡아 주지 않고 나 혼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주님이 홀로 담당하신 그 십자가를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목마름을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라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목마름은 우리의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를 갈망하는 갈증이 내가 기도 좀 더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되겠는가? 내가 주 안에서 더 봉사하고 헌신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되겠는가? 이러한 우리 스스로의 갈증을 갖는 것은 우리의 영혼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요, 그 영혼이 죽었기 때문에 갈증을 스스로 해결해 보려고 먹고 마심으로 세상의 모든 어, 쾌락으로 자기의 이 갈증을 해결하려고 하지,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약물로 자기의 이 괴로움을 이겨보려고 합니다. 갈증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짠물처럼 우리의 갈증은 더 고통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은 인류가 모든 사람들이 짓는 죄 두 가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스스로 저축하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생수 대신 예수를 잃어버리고 또 목마름과 갈증 속에서 스스로 한번 해결해 보려고 하는 것들이, 세상을 의지하는 것들이 다 하나님의 백성이 짓는 두 가지 죄의 모습이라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목마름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옥의 대표적인 모습이 갈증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지옥의 고통은 나사로를 시켜서라도 그 손끝에 물 한 방울이라도 좋으니까 내 이 혀에 와서 한 방울이라도 닿았으면 좋겠다. 이 땅 위에 먹고 마심에 취하여 살아가던 부자가 지옥에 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한 것이 얼마나 갈증이 심하면 나사로한테 그 손가락 끝에 물 한 모금만 묻혀서 한 방울만이라도 내 혀를 좀 시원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것이 지옥의 고통이 바로 이 갈증입니다. 지옥에 있는 자들이 지금도 외치는 소리는 목마름에 대한 갈증. 내가 목마르다, 목마르다. 이것이 지옥의 갈증이에요. 이 땅 위에 살아가면서도 지옥과 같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 다른 게 아니에요. 늘 갈증과 허덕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거는요, 지옥 생활이에요. 만족이 없고 감사가 없고 불평과 불만에 빠지고, 이건 지옥 생활입니다. 그리고 그 이유도 뻔해요. 지옥에 가면 우리가 고백하는 말은요, 목마름의 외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바로 우리의 죄값을 담당하시면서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는 이 지옥의 고통을 대신 담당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시록 칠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저희가 다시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아니할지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저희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로라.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해야 할 그 갈증을 십자가에서 담당하심으로 우리가 얻게 될 축복은 생명수 샘, 그 목마름이 없는 영원한 풍성함을 누리게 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골고다 위에서 받으신 세 가지 잔이 있습니다. 첫째 잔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현장에 도착하셨을 때에 받으신 잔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에 보시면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아니하시더라. 이 쓸개탄 포도주가 주는 역할은 이 고통을 완화시켜주는 진통제 역할입니다. 십자가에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보는 사람들, 그를 예수님을 십자가에 단 사람들조차도 차마 볼 수 없기 때문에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려고 하려고 쓸개탄 포도주를 마시라고 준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잔을 거부했습니다. 왜? 죄값으로 담당해야 할 고통을 주님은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두 번째 받으신 잔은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 이렇게 외칠 때 한 로마 병정이 해융에 적시어 예수님의 입술에 갖다 대었던 그 신포도주의 잔이 있었습니다. 이것도 예수님이 입술에 닿았지만 주님은 거절하셨습니다. 그 목마름의 고통은 바로 우리가 당할 지옥의 고통, 지옥의 목마름, 내 혀라도 한 방울의 시원한 물이라도 내 혀를 좀 서늘케 하소서 할 수밖에 없는 그 지옥의 목마름을 담당하시는데, 우리 대신 담당하시는 데 있어서 주님은 그 고통의 잔을 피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째로 주님이 받으신 잔은 골고다 언덕에서 받으신 잔은 죄의 잔이었습니다. 이 잔은 주님께서 남김없이 다 마시셨습니다. 이 잔을 마시기 위해서 겟세마네에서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 잔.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셨던 그 잔은 바로 내 모든 죄를 담당하는 고통의 잔, 죄값의 잔은 주님이 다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정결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께서 고난의 잔을 다 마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목마름을 외쳤던 주님만이 우리에게 주시는 초대의 음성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아멘. 이 물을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우리를 이렇게 초대하시기 위하여 우리의 목마름을 담당하신 것이 바로 십자가, 오늘 고난 금요일에 우리가 바라볼 그 십자가의 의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담당하신 목마름을 보면서 오늘 아침 우리가 결단할 것이 있습니다. 목말라 하시는, 내 대신 목말라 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물을 좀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드립니까? 이천 년 전에 주님 다 돌아가셨는데 어떻게 우리가 목마름에 물을 한 잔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십 절에 내 아버지께, 삼십사 절부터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다. 우리가 언제 주님 목마를 때 드렸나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아멘. 오늘 아침에 우리가 결단할 것은 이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대신 지옥의 목마름을 담당하신 예수님 앞에 물 한 잔은 드려야 되잖아요. 그 예수님 물을 어떻게 마셔요? 주님 마십니다. 여기 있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물 한 잔을 대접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라.
오늘 아침에 우리가 꼭 결단할 것은 이겁니다. 우리 주위에 점점 더 삶이 정말 각박해져 가면서 배고픈 자들 또 목마른 자들이 있지만 우리는 외면하고 지나갈 때가 많습니다. 그들이 어떤 종족이든 그들이 어떠한 모습의 사람이든 나를 해하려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목마르고 배고픈 자에게는 그냥 넘어가지 않겠습니다. 이 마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 되었든지 간에 목마르면 좀 베풉시다. 주님께 물 한 잔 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우리 캄보디아 학교를 세우기 전에 어, 우리 박경희 선교사님 가기도 전에 제가 가서 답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오신 목사님들 팀과 조인을 했는데 저는 처음 갔으니까 초행이니까 잘 모르잖아요. 그런데 같이 간 목사님들이 어느 부두에 이제 그 버스를 한 대 미니밴을 대절했는데 부두에 가더니 다 내려서 본인들은 배 타고 간다는 거예요. 베, 베트남으로 이제 배 타고. 나는 베트남 비자도 없는데 저 혼자 이제 운전사한테 뭐 한마디 영어도 안 통하는 날에 뭐 통역하는 사람도 이 사람이 이제 공항에다 데려다 줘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아, 그러면서 이 사람 절대로 돈을 미리 주면 길에다 내려놓는 수가 있으니까 돈을 꼭 쥐고서 공항에 도착하면 주라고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돈을 맡겼어요. 아, 혼자 타고서 이제 한 네 시간 거리를 오고 있는데 아, 이 사람이 한 시간만 오면 나한테 좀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laughs> 못 준다. 난 길에 내려놓을 것 같아서요. 내가 못 준다. 근데 한 시간 또 오면 또 좀 달라고 자꾸 이래요. 이러면서 이러는 거예요. 내가 못 준다. 내가 가면 준다. 나는 계속 바디랭귀지로 가면 내가 준다고. 근데 이 사람이 하도 그러니까 나한테 이러는 거예요. 너무 목이 말라. 자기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요걸, 요걸 보고서 그 다음에 내가 돈을 줬어요. 그랬더니 내려서 물을 그냥 얼마나 많이 마시는지 몰라요. 그러더니 살 것 같다고. 그러고서 이제 타고서 환한 얼굴로 저를 공항까지 데려다 준 적이 있어요. 제가 그 얼굴을 잊을 수가 없어요. 너무너무 목말라가지고 물 한 잔을 달라는데 제가 못 준 것이요. 지금도 마음이 너무너무 그 사람 보면 미안합니다.
우리 주위에 목마른 사람들 우리 그냥 넘기지 맙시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각박하더라도 우리 배고픈 자들에게 조금이라도 대접합시다. 그래서 주님께 내 대신 굶주림과 목마름을 담당하신 주님 앞에 조금이라도 물 한 잔이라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결단이 이 아침에 이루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의 작은 고통에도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만하는 인생이 되지 맙시다. 뭐 우리 예수님께서 다 담당하셨는데 무슨 불평이 그렇게 많습니까? 우리 은혜 안에 살아가는 것이 십자가 안에 거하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우리 불평 불만 없이 주님 사랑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자가로 가까이 나를 이끄시고 거기 흘린 보혈로 정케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 강을 건너 영원한 시건.
십자가로 우리 가까이 가는 겁니다.
십자가에 가까이 내가 떨고 섰네. 거기 있는 새벽별 내게 비추시네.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 후 영원한 식 없네. 십자가로 가까이 가게 하시옵고 몸소 받은 고생도 알게 하옵소서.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 후 영원한 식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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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 영광일세 요단강을 건너 후 영원한 식 없네.